아, 중요한 일 앞두고 이런 일 생기면 난리가 나죠. 강남역에서 일하는 미용 성형 시술 십일 년차 아름쌤입니다. 얼굴에 탄력이 떨어졌을 때 리프팅을 시켜주는 장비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울쎄라, 써마지, 슈링크, 인모드 등등이요. 그 중에서 울쎄라와 슈링크는 얼굴 깊은 층에 스마스층을 타겟으로 해서 에너지를 쏴주기 때문에 많은 인기를 끌어왔는데요. 그러고 나서 얼굴이 엄청 부어버리신 거예요. 그런데 그에 해당되는 부작용에 대한 정보를 찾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찾아보니까 슈링크 부작용에 대한 내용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울쎄라와 슈링크는 같은 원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둘 다 해당되는 부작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자, 첫 번째는 통증입니다. 슈링크 에너지를 약하게 하면 통증이 적고 에너지를 올리면 통증이 증가를 하는데요. 에너지를 약하게 하면 아프지도 않고 또 병원에서도 굉장히 좋은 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에너지를 약하게 쏘면은 초음파가 되게 빨리 나가가지고 되게 빨리 끝낼 수 있어요. 그럼 의사도 힘들지 않고 환자 회전이 빨라져서 병원 수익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부작용도 적으니까 컴플레인도 적게 나오고, 그래서 요즘에는 약하게 시술하는 병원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안 그래도 슈링크 울쎄라는 효과가 개인차가 있는 시술인데 에너지를 너무 줄여버리면은 시술한 보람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도는 있게 하는 게 좋아요. 슈링크 통증은 좀 뻐근하면서 기분이 좀 불쾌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절대적으로 강한 통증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흔하게 안 겪어본 느낌이기 때문에 뭔가 기분이 좀 이상해요. 막 전기 오듯이 약간 감전되는 느낌도 들고요. 이거를 잘 참으시는 분도 있고 뭔가 좀 불쾌해서 잘 못 참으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시술하고 몇 주 후까지도 욱신거림이나 피부 당김이 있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화이트 스트립입니다. 하얗게 튼살처럼 피부에 하얀 줄이 이렇게 가는 건데요. 에너지가 좀 과했거나 팁의 밀착도가 순간적으로 떨어지면은 발생이 가능해요. 하얗게 보이지 않을 때에도 뭔가 만지면 약간 울퉁불퉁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다행히 한 이 주 정도에 걸쳐서 사라지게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지방층이 꺼질 수 있어요. 이거가 제일 많이 흔하게 나오는 그런 부작용이죠. 네이버 지식인 이런 데 보면은 막 꺼졌다고 막 엄청나게 많이 올려주시잖아요. 슈링크 울쎄라하고 지방 꺼졌다고. 이거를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요. 원래 얼굴에서 볼륨이 꺼지면 미운 곳이 있어요. 앞광대 위쪽, 팔자, 어, 관자, 옆광대 아래쪽 이런 곳이죠. 이런 곳들은 좀 에너지를 부드럽게 하거나 아예 스킵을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얼굴이 마르신 분들은 특히나 더욱 조심해서 샷수를 줄이거나 약하게 하는 게 좋고요. 다행인 거는 얼굴이 마른 분들은 계속 말랐어야 돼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얼굴이 마르고 체중 변화가 별로 없으신 분들은 얼굴의 처짐이 남들보다 적은 경우가 많아서 또 좀 다행이에요. 자, 네 번째는 드물게 멍이 들 수 있어요. 저는 한 번 정도 겪어봤는데요. 깊이 에너지가 내려가다 보니까 혈관에 상처를 줘가지고 피가 좀 날 수 있어요. 당연히 멍은 흡수가 되겠고요. 멍든 게 보이시면은 병원에서 멍크림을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다섯 번째는 일시적인 신경마비가 있을 수 있어요. 아무래도 깊은 스마스층을 노리다 보니까 신경에도 자극이 갈 수가 있어요. 욱신거림이 오래 가거나 드물게 표정이 좀 어색해질 수 있어요. 드물게 오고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이 됩니다. 표정이 어색해진 게 캐치가 되면은 조기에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는 게 도움이 되니까 연락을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섯 번째는 붓기, 뭉침, 붉은기 등이 있을 수 있어요. 칠십사만 미녀 유튜버 분께서 겪으신 바로 그 부작용이죠. 자, 병원에서 쓰는 많은 레이저가 그렇지만은 상처를 내고 회복하는 힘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슈링크, 울쎄라, 더블로 뭐 이런 것도 조직 깊은 곳에 상처를 내고 회복하는 힘을 이용하는 건데요. 상처를 받은 조직이 더 많이 반응할 수도 있고 더 적게 반응할 수도 있어요. 더 많은 반응이 일어나신 분들은 국소적인 붓기가 생겨서 단단해지고 뭉치고 부을 수 있어요. 마치 우리가 다리를 삐면 막 붓잖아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예요. 붓기는 삼, 사 주에 걸쳐서 빠지게 되고요. 그런데 되게 이런 반응이 있으셨던 분들이 효과는 좀 더 좋은 경우가 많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붓기가 심하셨던 분들은 다음번에는 좀 약하게 시술하게 되는 경우가 많긴 합니다. 근데 무조건 약하게 쏘면은 부작용은 적겠지만 효과도 적겠죠. 비슷한 원리인 울쎄라는 좀 더 강도를 강하게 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울쎄라는 가격을 비싸게 받았는데 효과가 없으면 뭔가 병원 입장이 애매할 수가 있어서 좀 강도를 있게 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슈링크도 뭐 에너지만 생각하면 울쎄라처럼 상당히 많이 높일 수가 있긴 한데 여러 가지 뭐 사정으로 인해서 적당히 강한 정도로 시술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한 이 년 전에 결혼식 면접 촬영 전 보톡스 필러 레이저 뭐 최적의 시술 타이밍은 이라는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바로 요런 영상이죠. 이 내 인생에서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아예 한참 전에 시술을 하던지 미리미리, 아니면 그 일이 끝난 후에 시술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어떤 배우분께서 씨에프 촬영 전날 풀 페이스 필러 했다가 멍이 왕창 든 그런 예도 들어드린 적이 있고요. 앞서 언급했던 칠십사만 유튜버 분처럼 외부 촬영 오 일 전이라면은 병원에서 하는 시술이라면은 뭐 밀크필 정도만 하거나 아니면 며칠 전부터 집에서 일일 일팩 하는 것 정도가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내가 닥친 일이 중요한 일 아니면 뭐 할 수도 있겠죠. 매일 만나는 친구들 모임이 있다던가 뭐 이러면요. 자, 오늘의 요약입니다. 첫 번째, 슈링크 부작용은 통증, 화이트 스트립, 지방 꺼짐, 멍, 일시적인 신경마비, 붓기 등이 있을 수 있다. 시술 전에 의사와 충분히 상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결혼식, 면접, 촬영, 오디션 등에 내 인생에 정말 중요한 일이 있다면 닥쳐서 시술하지 말자. 아예 미리미리 하거나 끝나고 하자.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아름닥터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채널로 궁금한 것들을 물어봐 주세요. 강남역에서 일하는 미용 성형 시술 십일 년차 아름쌤이었습니다. 안녕.